눈과 얼음이 만들어낸 겨울 왕국. 겨울의 낭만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겨울 축제가 시작됐다.
재밌었어요. 좋아요.
엄청 재밌어요.
쾌감 있어요.
반갑다, 추위야. 동장군이 기승을 부릴수록 더 즐거운 축제. 흰눈 펑펑, 얼음 꽁꽁, 가자 포천 백운계곡. 신나는 겨울놀이와 맛있는 먹거리가 가득한 올겨울 최고의 겨울놀이터 포천 동장군 축제로 떠나보시죠. 눈 덮인 산과 꽁꽁 얼어붙은 계곡이 어우러진 겨울 왕국. 이곳은 수도권의 대표적인 여름 관광지인 포천 백운계곡인데요. 겨울이면 동화 속처럼 아름다운 축제가 펼쳐집니다.
어서 오세요. 여기는 포천 백운계곡의 동장군 축제장입니다. 이곳에서 볼거리, 먹을거리, 추억거리를 많이 만들어 가십시오. 네, 동장군 축제는 이쪽에 백운계곡 상인조합의 조합원들이 만들어서 하는 결성한 곳입니다. 어, 볼거리, 먹을거리를 충성하게 해놓고요. 삼천 평 부지에 어른과 가족들이 함께 어울려 놀 수 있는 어, 축제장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어, 눈썰매장부터 송어잡기, 그리고 빙어잡기, 그리고 얼음타기, 각종 놀이기구들이 준비되어서 가족들과 함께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준비해 놨습니다. 자, 동장군 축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마을 주민들이 처음 기획하고 축제를 열어온 지 벌써 이십 년이 된 포천 동장군 축제. 올해는 더 다양해진 놀거리와 먹거리를 온종일 즐길 수 있다는데요. 약 삼천 평 부지 곳곳에서 펼쳐지는 판타스틱한 겨울 축제. 먼저 가장 인기 있는 눈썰매장으로 떠나볼까요?
신나요. 좋아요.
떨리진 않아요?
네.
지금 너무 좀 떨리기도 하고 빨리 타보고 싶어요.
추운데 근데 어, 추위가 생각나지 않을 만큼 너무 즐겁습니다.
즐거운 비명소리와 함께 눈썰매 출발! 우와, 꼭대기에서 보니까 생각보다 아찔한데요? 찬바람을 가르며 눈밭을 미끄러져 내려오는 짜릿한 기분은 한겨울에만 맛볼 수 있는 즐거움이죠. 멈출 수 없는 질주 본능! 짜릿한 속도감에 깊은 산속에 청량한 공기까지 더해져 이보다 신날 수 없습니다.
지금 두 번째 타는 건데 아이가 한 번 더 타자고 해서 이제 세 번째 탑니다. <laughs> 올라가는 건 힘든데 또 내려오는 즐거움이 있으니까 재밌어요. <laughs> 생각보다 빠르고요.
재밌어요.
휘하 생일이어서 왔는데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졌어요. 좋아요. 재밌고 신기해요. 엄청 빨라요.
눈으로 뒤덮인 겨울 축제장에 웬 회전목마? 아니고요. 회전 눈썰매입니다. 눈썰매의 매력은 스릴만 있는 게 아니다. 우아하게 눈썰매를 즐기고 싶다면 빙글빙글 회전 눈썰매가 제격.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빨랐어요.
얼음판 위에서 하는 거니까 좀 더 재밌었어요. 빙글빙글 돌고.
그리고 꽁꽁한 하천에는 겨울 놀이하면 빼놓을 수 없는 전통 썰매장도 만들어졌습니다. 그 옛날 개울이나 연못 또는 논바닥 얼음 위에서 언손을 호호 불며 썰매를 타고 팽이를 돌리던 추억의 겨울놀이 기억하시나요? 아이들에겐 익숙하지 않은 얼음 썰매일 텐데 얼음을 지치는 솜씨가 꽤 훌륭합니다. 꽁꽁한 얼음 위에서 싱싱 썰매를 타는 기분 정말 최고겠죠? 얼음 썰매하면 또 이렇게 끄는 맛도 빼놓을 수 없죠.
아이가 끌어주고. <laughs> 저, 저 실컷 끌다가 이제 조금 탔습니다. <laughs> 저기 사실 우리 산정호수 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거기는 얼음이 안, 안 얼었대요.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얼려서 놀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썰매를 끄고, 끌고 다니는 거가 제일 재밌어요.
아, 얼음썰매 저희 친구들끼리 경주하고 있었는데 제가 아쉽게도 졌습니다. 지금 일 등 여기.
아, 제가 일 등입니다. 이 바보놈을 제쳐두고.
<laughs> 아, 오늘같이 날씨도 좋은 것 같고, 네, 추운데 이렇게 썰매 타니까 스릴 넘치고 좋습니다. 예.
입장권도 싸서 정말 참여하기 좋은 것 같은데 약간 홍보가 안 돼서 저희도 우연히 길 가다 발견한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홍보가 잘 되면 진짜 이십 대들도 나 저희 또래도 잘 즐겨서 재밌게 놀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봤어요.
추위도 잊게 하는 겨울놀이, 얼음판 팽이치기도 빼놓을 수 없죠. 빙글빙글 돌아가는 팽이, 과연 누가 더 오래 살릴 것인가? 얼음 위에 한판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아, 이거 처음이에요.
어, 근데 잘 치세요, 이렇게?
아니, 얘가 알려줘갖고. <laughs> 사실 처음 해보는 건데 얼음 위에서 하는 것도 그렇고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다시 어려지는 것 같고 되게 추운데도 따뜻해 이제 몸이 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심을 저격하는 이글루 체험도 할 수 있는데요. 눈으로 만든 얼음집에서 인증샷도 찰칵. 눈 쌓인 산과 계곡에서 즐기는 놀이기구라니 스릴 만점입니다. 올해 포천 동장군 축제에서는 겨울 놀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놀이기구까지 즐길 수 있는데요. 그야말로 없는 게 없는 최고의 놀이터입니다.
아이보다도 좋아하시는
네. 아, <laughs> 아, 아이가 포크레인을 워낙 좋아해서요. 예, 그래서 같이 해주고 있어요. 작년에도 와봤는데 작년보다 훨씬 더 알차, 예, 놀이 시설도 많고 많이 알차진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왔구나 싶어요.
신나는 겨울 추억을 만드는 사람들, 바로 이곳이 포천 동장군 축제 포토존이라는데요. 백운계곡 청정수로 만든 최대 육 미터 높이의 얼음나무가 장관입니다.
축제를 위해서 삼 개월 동안 계곡물을 얼리고 또 얼려 쌓아올린 얼음 빙벽. 마치 예술작품처럼 아름다운 얼음 빙벽은 겨울철 인생샷 명소가 되고 있다고요.
어, 되게 신비롭고요. 너무 아름다워 보여요. 우리 도심에서 볼 수 없는 거라 너무너무 예뻐요.
포천 동장군 축제 주행사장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낚시터인데요. 이른 아침부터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포천 동장군 축제하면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재미, 바로 송어 얼음 낚시를 즐기기 위해서입니다. 꽝꽝 언 얼음 드릴로 구멍을 뚫는데요. 송어 얼음 낚시를 위해 하루에 두 번 양어장에서 공수해온 싱싱한 송어를 이렇게 방류한다고 합니다.
지금 얼음 두께는 얼마나 된 거예요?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어느 정도 돼야지 좀 안전한가요?
이십 센티미터 이상 올, 더 넘어가면 안전합니다. 수용 인원은 어, 한 사백에서 한 오백 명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얼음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안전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본격적으로 송어 잡으러 가볼까요? 낚시는 포인트 선정이 구할, 일찌감치 낚시 명당을 차지하고 앉아서 얼음 구멍만 들여다보고 있는 사람들. 오늘 과연 송어를 잡을 수 있을까요?
어, 나왔다. 터지지 마. 우와, 잡았어. 잡았다.
짜릿한 손맛과 함께 얼음 구멍 위로 송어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얼음판 위에서 팔딱팔딱 싱싱한 존재감 자랑하는 송어. 송어야 가자! 어린이 강태공도 짜릿한 손맛을 본 것 같은데요.
이거 누가 잡았어요?
저요.
잡으니까 어때요?
좋아요.
지금 온 지 한 삼십 분 정도? 오늘 이렇게만 잡히면 한 대여섯 마리는 충분히 잡지 않을까.
지금 얼마 만에 잡으신 거예요?
어, 모르겠어요. 이, 이 친구가 잡았어요. 제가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여동생이 잡았는데.
한 십 분, 십오 분?
예, 금방 잡은 것 같은데.
뭐해서 드실 거예요?
아, 저희 회 먹을 거예요.
회 먹기에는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아, 작은가요? <laughs> 구, 구이? <laughs>
얼마나 잡을 예정이세요?
두 마리씩이니까 일단 두 마리씩은 해볼. <laughs>
한겨울 꽁꽁 언 빙판 위에서 즐기는 얼음 낚시. 평소 낚시를 즐기지 않던 사람들까지 푹 빠져들게 만드는 재미와 매력이 있다는데요.
아, 저도 좀 잘 잡고 싶은데 이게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어렵더라고요. 이번에 좀 열심히 해보려고.
오픈 때부터 와가지고 두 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못 잡았고요. 저희 어머니가 네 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아요.
왜 못 잡는다고 생각해요?
<laughs> 아, 이 흔드는 스킬이 조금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물고기 등 긁어주러 온 거라 못 잡아도 <laughs> 상관없어요.
아, 저도.
송어 낚시는 하고 싶은데 추위가 싫다고요? 따뜻한 실내에서도 송어 낚시를 즐길 수 있는데요. 얼음 낚시보다 손쉽게 아이부터 어른까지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실내 송어 낚시도 인기 만점입니다.
어머, 손맛이 너무 죽이네요. <laughs> 네.
지금 잡은 거 이거 뭐 해 드실 거예요?
어, 우리 구워, 구이 먹으려고요. 식구들, 옆집 친구들이랑 같이 왔는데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아니, 바로 넣자마자 잡아서. 근데 시간이 너무 아깝네요. 한 번에 넣자마자 잡아서.
뭐 해 드실 거예요?
회로 또 먹겠습니다.
송어 잡는데 빙어도 빼놓을 수 없죠. 뜰채 빙어 낚시도 할 수 있는데요. 팔딱팔딱 뛰는 빙어를 손으로 잡아보기도 하고요. 아우, 아이들은 그저 신났습니다.
좋아요. 어려워도 재밌어요.
네, 재밌고 좋네요. <laughs> 너무 할 것도 많고. 네.
빙어 잡기는 어떠세요?
좀 어려운데 네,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네요. 일 년에 한 번씩 오는데 이거 꼭 해요. 튀김이 맛있어요. 겨울에 그래도 한 번씩 할 수 있는 이벤트인 것 같아요. 멀리 가지 않아도 이런 데서 가까이서 할 수 있으니까.
기가 막히죠.
맛있어요. 고소하고 부드러워요.
맛있어요.
직접 손으로 잡고 여기 바로 여기 자리에서 회 떠주고 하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포천이 여름에만 좋은 데인 줄 알았더니 겨울에도 이런 재미를 주니까 정말 좋은 동네 같아요.
기후변화 탓에 추운 겨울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요즘. 포천에 가면 눈과 얼음의 겨울 왕국을 만날 수 있습니다. 추울 때 찾아가야 더 신나고 재미있는 포천 동장군 축제에서 녹지 않는 추운 겨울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